자연과의 동행. 인생의 속도를 늦추고 마음을 돌볼 때 자연은 가장 훌륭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법정 스님을 떠올리면 한겨울 눈 덮인 산사에서 피어나는 매화, 한 송이 적막한 숲속에서 들리는 새들의 노랫소리 같은 이미지가 함께 떠오릅니다. 그만큼 그는 자연과 하나 된 삶을 몸소 실천하며 자연의 벗으로 살아갔습니다. 우리 역시 복잡한 도시의 삶 속에서도 한 걸음 자연에 가까이 다가서는 일은 마음의 위안과 지혜를 얻는 지름길입니다. 자연과 동행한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굳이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내 주변의 작은 자연에 눈을 돌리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일, 베란다 화분에 물을 주며 잎사귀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는 일, 근처 공원의 나무 길을 산책하며 흙냄새를 맡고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일 모두가 자연과의 동행입니다. 자연은 늘 거기 있었지만 우리가 바쁘게 지나치느라 느끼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잠시 발길을 멈추고 자연이 건네는 은은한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숲길을 걸을 때를 상상해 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반짝이고 이름 모를 들꽃 한 송이가 길가에 조용히 피어 있습니다. 저 멀리 흐르는 개울물 소리가 졸졸 우리의 귀를 간지럽히고 어느새 마음속 걱정 소리들은 한 발 물러섭니다. 새들이 맑은 목청으로 노래하는 아침 숲은 우리 삶에 촉촉한 생명의 가락을 더해줍니다. 법정 스님은 우리 곁에서 꽃이 피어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생명의 신비인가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가만히 들여다보면 작은 풀꽃 하나가 피어나는데도 우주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 고운 꽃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보아라, 나는 이렇게 아무 데가 없이 너희 곁에서 피어나고 있다. 이 순간을 만끽하라. 자연의 모든 존재는 저마다 소중한 가르침을 품고 있습니다. 인간의 언어로 말은 못하지만 꽃과 나무, 새와 바람은 저마다의 소리로 우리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우리는 다만 바쁘게 스쳐 지나가느라 그 목소리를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면 우리의 마음도 자연스레 순리를 배우게 됩니다. 자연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꽃은 때가 되면 피고 잎은 계절이 다하면 떨어집니다.
하늘의 해와 달, 별들은 자기 자리에서 한결같이 빛나지요. 우리가 자연에 몸을 맡기고 그 리듬에 동참할 때 삶의 조화와 이치를 깨닫게 됩니다. 억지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마음 대신 순리에 따르는 지혜를 배우는 것입니다. 한여름의 뜨거움을 이겨낸 뒤에야 가을의 결실을 맺을 수 있고 추운 겨울을 지나야 새 봄의 새싹을 틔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어려운 시기도 자연의 한 부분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햇살과 비, 바람과 눈보라를 두루 겪으면서 나무가 단단해지듯 사람의 마음도 시련을 통해 성숙해짐을 자연은 가르쳐 줍니다. 자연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거대한 존재임을 내세울 필요가 없습니다. 겸손하게 한 작은 생명으로서 서 있을 뿐이지요. 광대한 하늘과 산, 깊은 바다 앞에서 인간의 근심은 한없이 작게 느껴지고 그렇게 상대적인 크기를 깨달을 때 오히려 마음은 안도와 평화를 얻습니다. 내가 짊어진 문제만 너무 크게 바라보았을 뿐 세상은 여전히 크고 나는 그 속의 한 부분임을 알면 고민의 무게도 가벼워집니다. 법정 스님은 늘 자연의 품에서 글을 쓰고 참선을 하며 자연이 주는 영감을 전하곤 했습니다. 자연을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스승으로 여긴 것입니다. 참새 한 마리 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그에게는 깨달음의 벗이었습니다. 자연 속에 홀로 앉아 나뭇잎이 바람에 뒤척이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에 쓸데없는 티끌들이 가라앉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자연은 시끄러운 도시의 소음을 잔잔히 흡수해주는 커다란 녹색의 귀와도 같습니다. 풀벌레 소리가 가득한 가을밤이나 눈부시게 흰 눈이 내려 소리마저 잠긴 겨울산에서 우리는 비로소 참된 휴식을 얻습니다. 아무 말 없고 꾸밈 없는 자연 앞에서 우리 마음도 덩달아 솔직해지고 담백해집니다. 자연의 리듬에 자신을 맡기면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마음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바쁜 현대 생활 속에서 자연과 떨어져 지내는 우리들에게 작은 시도라도 필요합니다. 자연과 함께 걷는 시간을 매일 혹은 매주 정해 보십시오. 가까운 뒷산이나 공원 아니면 동네 한적한 골목이라도 좋습니다. 나무 한 그루, 화단의 꽃 한 송이를 눈여겨보고 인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땅을 밟는 발바닥의 감각, 바람이 피부에 닿는 느낌에 집중해보세요. 휴대폰은 잠시 주머니에 넣어두고 오롯이 자연에 마음을 두고 걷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져도 이런 시간들이 쌓이면 삶의 색깔이 분명 달라집니다. 머리가 복잡할 때 잠깐 바깥에 나가 하늘을 보고 오면 생각이 정리되곤 하지 않던가요? 마음이 괴롭고 답답할 때 맑은 강가나 탁 트인 들판을 보면 이유 없이 눈물이 나며 가슴이 시원해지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자연이 우리 마음을 치유하는 힘입니다. 자연과 동행하는 삶은 곧 겸손과 감사의 삶이기도 합니다. 인간이 스스로 세상의 주인이라고 착각하기 쉬우나 자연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작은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에 살아있음 자체에 대한 감사가 솟구치지요. 숲의 공기 한 모금, 새들의 노랫소리 한 자락, 눈부신 저녁 노을 한 장면. 이 모든 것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임을 깨달을 때 마음 한편이 뭉클해집니다. 욕심을 부릴 것도 불평할 것도 없이 그냥 자연의 일부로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안도감이 찾아옵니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번잡한 세상사에 지칠 때, 슬픔과 외로움에 마음 둘 곳 없을 때 자연의 품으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곳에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푸른 나무와 맑은 바람이 말없이 등을 토닥여주는 위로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이라는 법과 함께하는 한 우리는 결코 고독하지 않습니다. 정갈한 일상. 정갈한 일상이란 깨끗하고 소박하며 질서 있는 하루하루의 삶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화려한 사건이나 격동적인 변화보다 단정하고 안정된 일상의 소중함을 절감하게 됩니다. 법정 스님은 그 삶 자체가 매우 정갈한 분이었습니다. 번잡함을 멀리하고 숲속 암자에서 일상 하나하나를 의식적으로 살피며 마치 한 편의 시를 짓듯이 매일매일을 가꾸었지요. 우리도 자신의 일상을 작은 수행하듯 정갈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상사 하나도 그냥 스쳐 보내는 법 없이 삶의 찰나마다 향기와 의미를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정갈함은 우선 우리의 생활 환경을 정돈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혹시 어지럽게 흐트러진 물건들, 쌓여있는 먼지, 미뤄둔 집안일들이 눈에 띄나요? 공간은 곧 마음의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생활 환경을 깨끗이 하고 물건들을 단정히 정리하면 이상하게도 마음까지 한결 맑아지고 차분해집니다. 반대로 방이 어수선하고 지저분하면 마음도 같이 싱숭생숭 들떠 있거나 짜증이 밀려들기 쉽습니다. 청소와 정리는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마음을 닦는 일과도 같습니다.
법정 스님은 낡은 암자에서 혼자 생활하면서도 매일 주변을 쓸고 닦고 불상을 모신 방을 정갈하게 유지했다고 전해집니다. 눈 내린 아침이면 마당에 소복이 쌓인 눈을 쓸고 가랑잎이 떨어지면 빗자루로 마당을 쓸면서 마음을 가다듬었다고 하지요. 우리도 매일 아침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 가장 먼저 침구를 단정히 개는 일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하루의 첫걸음을 깔끔하게 내딛는 이 작은 실천이 일상 전체의 톤을 바꾸어 놓습니다. 정갈한 일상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도 중요합니다. 수도승의 삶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순서로 아침을 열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른 새벽에 조용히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신 뒤 따뜻한 차를 한 잔 우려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차를 따르는 물소리, 잔에 퍼지는 향기를 음미하면서 마음을 깨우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가볍게 몸을 풀거나 명상으로 마음의 호흡을 정돈할 수 있겠지요. 분주하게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정신없이 아침을 시작하는 것과는 사뭇 다를 것입니다. 아침의 정갈한 루틴은 온종일 우리의 몸과 마음에 안정된 중심을 심어줍니다. 그리고 밤에는 비교적 이른 시간에 하루를 마무리하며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책을 읽거나 생각을 정리하다가 잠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늦은 밤까지 화면 속 자극에 시달리기보다 하루를 돌아보는 잔잔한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규칙적이면서도 여유로운 생활 패턴은 우리 삶을 재촉하는 대신 삶의 결을 곱게 빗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갈함은 작은 행동들 속에서도 드러납니다. 음식을 먹을 때 바른 자세로 천천히 씹는 것, 남과 대화할 때 경청하며 말투를 곱게 쓰는 것, 매사에 성급하게 달려들기보다 한 박자 쉬고 찬찬히 살피는 태도가 바로 정갈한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자신에 대한 존중과 주변에 대한 예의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식탁을 떠날 때 자기 그릇은 부엌에 가져다 놓고 간단히 헹군다든지 입었던 옷은 잘 털어 다음 입을 때 흐트러짐 없도록 단정히 걸어둔다든지 하는 사소한 습관들이 쌓이면 생활의 격이 달라집니다. 물건을 아끼고 주변을 말끔히 하는 마음은 그대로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과 존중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니 내 주변도 이렇게 소중히 대한다는 의미니까요. 또한 이런 태도를 지켜보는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도 은은한 영향을 받습니다.
부모가 정갈하게 살면 자녀들도 그 모습을 보고 배우며 부부나 동료 사이에도 서로에게 맑은 기운을 전하게 됩니다. 정갈한 일상은 향기처럼 배어나와 다른 이들에게도 편안함을 주는 법입니다. 하지만 세상살이가 어디 늘 뜻대로 깨끗하고 단정하기만 할까요? 가끔은 예기치 못한 일로 집안이 어지러워지기도 하고 몸이 아프거나 바쁠 때는 평소 규칙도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갖고 나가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적인 마음의 방향성입니다. 내 삶을 가능한 한 정성스럽고 맑게 유지하려는 마음만 잃지 않으면 됩니다. 때때로 여유가 있을 때 옷장 정리를 새로 하고 묵은 물건은 버리거나 필요한 이에게 나누어 주고 창문을 활짝 열어 집안 가득 신선한 공기를 들이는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는 마음속 정돈이 필요합니다. 미움, 후회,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마음방 한구석에 오래 쌓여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세요. 그렇다면 용기 내어 그 마음의 창문도 활짝 열어 환기시켜야 합니다. 용서와 화해, 포용과 이해의 산들바람을 마음 안에 불어넣어 묵은 때를 날려보내십시오. 결국 정갈한 일상이란 외적인 청결과 내적인 평화가 함께 어우러진 상태입니다. 주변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편안하면 우리는 비로소 하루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힘과 여유를 얻습니다. 그렇게 정갈한 일상을 가꾸는 것이 곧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자 남은 삶을 맑고 향기롭게 만드는 비결일 것입니다. 병보다 마음이 중요한 이유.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몸의 여기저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청년기에는 거뜬하던 일이 중년이 되면 무리가 되고 중년을 넘어서면 크고 작은 질병들이 찾아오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러나 법정 스님을 비롯한 많은 지혜로운 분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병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 이는 병을 가볍게 여기라는 뜻이 아니라 마음가짐이 병의 경과와 삶의 행복을 좌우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같은 병에 걸려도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삶의 빛깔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몸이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하루하루를 절망과 우울 속에 보낼 수도 있고, 반대로 아픈 몸을 받아들이면서도 마음의 빛을 잃지 않고 의미를 찾아가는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생애 마지막 몇 년은 폐암 투병의 시간이었습니다. 그조차도 병고를 피할 수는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스님은 자신의 병을 대하는 태도가 남달랐습니다.
병세가 깊어져 병원에 입원해야 할 때조차 그는 병고도 언젠가 찾아온 친지 같은 것이라 여기며 담담히 받아들였습니다. 암을 두고 미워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는 찾아온 손님처럼 달래며 함께 지내겠다고 말씀하셨지요. 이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병을 삶의 적으로 여기고 필사적으로 싸워 이겨야 할 대상으로 삼습니다. 물론 병에 대한 치료와 노력은 필요하지만 마음속까지 온통 병과 싸우는 전쟁터로 만들어버리면 남는 것은 소진된 기력과 두려움뿐일지도 모릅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병을 내 삶의 일부로 수용하고 친구처럼 대할 수 있다면 마음의 긴장은 크게 줄어듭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오히려 면역력도 오르고 치료에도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은 의학적으로도 자주 보고되는 사실입니다. 사람에 따라 병을 이겨내지 못할 수도 있고 결국 수명을 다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끝까지 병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몸의 병이 마음까지 병들게 내버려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곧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일입니다. 완치 가능성이 희박한 중병 환자라 할지라도 마음속에 작은 희망과 웃음을 간직한 이들은 마지막까지 삶의 의미를 놓지 않습니다. 반면 병에 대한 절망과 두려움에 압도당하면 아직 육신이 견딜 힘이 남아 있어도 스스로 삶을 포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육신보다 강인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고통을 이겨낼 용기가 솟기도 하고 반대로 작은 통증에도 크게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혜로운 이들은 병과 마주하면 먼저 자기 마음부터 다독입니다. 그래, 올 것이 왔구나. 하지만 이 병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나는 여전히 나 자신이다. 남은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태도로 병을 마주하면 병이 오히려 삶의 스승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병고도 견딜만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큰 병을 앓는 분들 중에 마음 공부를 통해 병세를 호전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의 가르침을 투병 중인 이들에게 적용해 보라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암을 이겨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은 하나같이 병을 계기로 삶에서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미처 용서하지 못했던 일들을 용서하고 부질없이 집착했던 욕심을 내려놓고 미뤄둔 사랑을 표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삶에 대한 열망과 감사가 커지며 병을 이겨낼 힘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아는 사람은 암과 싸워 이길 확률이 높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내려놓아야 할 것을 내려놓으면 그 빈자리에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생명력이 깃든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치유의 힘이며 그 힘은 약이나 의사가 불어넣어 줄 수 없는 우리 내면에서 솟아나는 힘입니다. 반대로 몸이 아주 건강하더라도 마음이 늘 병들어 있다면 그 삶은 불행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마음의 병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아 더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늘 부정적인 생각, 남에 대한 미움, 자기 연민과 절망에 빠져 살아가면 몸은 멀쩡해도 삶의 기쁨을 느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마음의 병이 쌓이면 몸에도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분노와 스트레스, 우울과 불안은 신체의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여러 가지 병을 불러오는 원인이 됩니다. 이렇듯 마음과 몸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의 병을 다스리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마음의 자세를 바로 해야 합니다. 참지 말아라, 그러다 마음의 병 된다는 속담처럼 억눌린 감정이나 해소되지 않은 상처는 결국 병이 되어 나타납니다. 마음의 상처는 제때 돌보고 치유해야 합니다. 슬플 때는 울고 힘들 때는 휴식을 청하며 자신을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누구나 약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자비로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선 분들에게는 특히 마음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젊음과 달리 육신의 약화는 어느 정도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완벽히 건강했던 사람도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성한데 없이 되는 법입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나이에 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원숙하고 깊어질 수 있는 부분이 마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 일에 둥그러지고 이해심이 많아지며 작은 일에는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마음의 중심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런 마음의 힘이 있다면 웬만한 병고쯤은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며 지낼 수 있습니다. 때로 몸이 아파 누워 지내는 날이 많아져도 마음에 할 일이 있고 갈 곳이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음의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픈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단지 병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아픈 중에도 마음이 살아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작고 소중한 일을 찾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거나 편지를 쓰거나 베란다 화분에 물을 주는 일일지라도 그런 마음의 활기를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법정 스님은 행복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을 좋아했습니다. 몸이 아플수록 오히려 마음의 행복을 선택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불행에 가두지 말고 아픈 중에도 웃을 거리, 감사할 일을 찾아보는 겁니다. 병상에 누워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며 함께 살아있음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 마음이 바로 치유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볼 것인가, 절망에 머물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병들지 않으면 몸의 병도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언젠가 모두에게 마지막 순간은 오지만 마음이 끝끝내 빛을 잃지 않으면 그 삶은 승리한 것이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마무리하며 지금까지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 소유 없는 자유로움, 단순한 삶의 풍요, 고요한 마음의 힘, 절제의 미덕, 자연과 함께하는 법, 정갈한 일상의 가치, 그리고 병마를 뛰어넘는 마음의 중요성까지 두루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가리키는 바는 결국 하나의 방향으로 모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 자세입니다. 많이 갖고 높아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비우고 낮추는 마음, 항상 분주히 앞으로만 달리려는 마음이 아니라 멈추어 지금을 느끼는 마음, 자극과 욕망에 치우친 마음이 아니라 잔잔하고 절제된 마음, 두려움과 집착에 갇힌 마음이 아니라 자연처럼 순리대로 흐르는 마음, 어지러운 생활을 그냥 흘려보내는 마음이 아니라 정성껏 순간순간을 돌보는 마음, 그리고 병에 지지 않고 끝내 삶의 의미를 품는 굳건한 마음입니다. 결국 삶을 바꾸는 힘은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됨을 알 수 있습니다. 긴 세월을 살아오며 때로는 기쁨이, 때로는 슬픔과 시련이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지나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참 귀한 깨달음의 시간 앞에 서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니 나에게 다른 길은 없었음을 인정하며 앞으로 다가올 시간도 담담히 맞이할 준비를 해봅니다. 나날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진정 변치 않는 가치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가꾸는 마음의 정원일 것입니다. 그 정원에 어떤 꽃을 심고 어떤 잡초를 뽑아낼지는 오롯이 우리의 몫입니다.
법정 스님이 가르쳐준 무소유의 지혜, 고요와 절제의 지혜는 이 정원을 돌보는 귀중한 도구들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직접 그 도구를 손에 들고 자신만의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야 할 때입니다. 남은 인생의 길목에서 문득 외롭거나 막막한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모두 자연의 순례자입니다. 필요한 것을 나누어 받고 불필요한 것은 내려놓으며 언제든 빈손으로 떠날 수 있는 여행자입니다. 길을 걷다 지칠 때는 잠시 쉼표를 찍고 내 곁에 나무, 바람, 햇살과 친구가 되어 마음을 추슬러 보세요. 삶이 던지는 물음들에 너무 완벽한 답을 찾으려 애쓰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흘려보낼 줄 아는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그렇게 할 때 뜻밖에도 새로운 활력이 찾아오고 삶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괜찮다. 모든 순간이 다 소중한 한때일 뿐이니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면 된다. 이 낭독이 당신의 일상에 작은 위로와 격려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특별한 날보다 아무 사건 없이 흘러가는 평범한 하루가 어쩌면 더 큰 선물입니다. 오늘도 밥을 지어 먹고 소중한 사람의 안부를 걱정하고 해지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